네, 여러분 두 번째 토픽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엔 여러분들 눈이 확 돌아갈 만한 주제예요. 만기 수익률이 백팔 퍼센트인 투자 상품이 있다? 라는 건데 개인 투자용 국채에 대한 소식입니다. 이게 유월부터 출시가 됐는데요. 칠월에도 지금 판매가 되고 있어요. 아마 십육일까지, 내일까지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올해는 이제 매달 이렇게 조금씩 열립니다. 마치 이제, 어, 한정판 칠월 물량, 유월 물량 이렇게 하는 식으로 나오는데 이 상품은 십 년 만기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 이십, 이십 년 만기 수익률이 백팔 퍼센트예요. 숫자만 보면은 어마어마한데요. 어떤 상품인가요?
네, 저희 최저임금 얘기하다가 이제 재테크로 다시 좀 넘어왔는데요. 국채가 참 노후 대비하기 좋은 상품이잖아요. 근데 우리 좀 불안정하니까 향후 소득이, 그러니까 좀 안심이 되라고 제가 여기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좀 간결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개인 투자용 국채, 이제 국채니까 어쨌든 장점, 나라가 망하기 전까지는 어쨌든 돈이 나오는 거죠. 이거는 개인 투자자들한테 안정적인 자산 형성 지원하고자 설계된 저축성 국채고요. 이제 만기 때까지 보유하시면 복리 효과로 상당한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정부는 설명을 합니다.
그쵸. 여기서 제가 잠깐 해설 들어가면 국채는 국가가 발행한 채권, 이게 채권은 사실 쉽게 말하면 빚문서 이런 건데 어쨌든 좀 더 쉽게 이제 투자하는 관점에서 말씀드리면 안정적인 약간 그래도 예적금보다 조금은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는 그런 상품이다라는 거고, 그리고 만기까지 보유하면 만기가 아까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나왔었죠. 복리 효과, 복리는 이자에 이자가 더해져서 단리하고 다른 개념이에요. 이자에 이자가 더해져서 눈덩이 굴리듯이 돈을 모을 수 있다, 불릴 수 있다, 보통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근데 이번에 나온 개인 투자용 채권이 십 년, 이십 년 만기라고 하는데 우리 아까 십 년 전 공무원 이런 얘기하다가 막 와, 세상이 너무 많이 빨리 바뀐다 이런 얘기했잖아요. 근데 십 년, 이십 년이야. 심지어 선택지 두 개예요. 우리 시청자분들 주로 이공삼공 직장인분들이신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투자한다고 하면은 지금 서른이라고 쳐도 나 마흔 또는 이제 막 이렇게 불혹 또는 <laughs> 어, 그 다음에 지천명인가요? 그때 이제 만기가 되는 거거든요. 너무 긴 거 아닌가요?
길죠. 그, 그래서 채권 투자는 사실 기본적으로 수익 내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왜냐하면 긴 거 그대로 해가지고 만기까지 해서 이자 받고 원금 돌려받는 거. 그리고 너무 기니까 내가 이거 중간에 팔아가지고 이제 좀 그 자본 차익, 자본 수익 받는 방법, 시세 차익, 예, 그 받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여기에 이번 개인 투자용 국채는 이제 개인 간 거래가 불가능합니다.
음, 시세 차익이라고 하죠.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못 팔아요. 그러니까 환금성은 좀 없다고 보셔야 돼요. 무조건 만기까지 갖고 계셔야 하고요. 이제 그러니까 이거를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거의 뭐 결혼 준비용, 집 준비용, 노후 준비용, 어떤 어떤 준비용 상품이라고 봐야죠. 이거는 그냥 안 찾는 돈이라고 보셔야 돼요. 없는 셈 쳐야 된다.
아, 근데 지금 서른이면 이제 결혼 준비용으로 하면 이제 두 번째 결혼을 준비하는 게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결혼 준비용 집중, 그러니까 어쨌든 큰 돈 드는 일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내가 안 찾는다, 안 볼란다 라는 생각으로 넣어놓는 좀 장기 만기 채권이다. 중간에 여러분들 사고팔고 하면서 시세차익 낼 수 있는 그런 주식처럼 이렇게 시세차익 낼 수 있는 그런 상품은 아닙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일단 어마어마한데 <laughs> 이 수익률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죠. 사십 퍼센트, 백팔 퍼센트 이 정도면은 어, 채권이면 안정성도 높고 주식보다 기대 수익률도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제목에 이게 많이 들어가요. 뉴스 제목에. 저도 그렇게 썼어요. <laughs> 그래서 요거 설명 좀 해주세요. 저희 시청자분들 이거 꼭 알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 수익률이 진짠가요?
뭐, 네, 진짜죠. 근데 이제 십 년 만기 상품이 사십사 퍼센트고 이십 년 만기 상품이 백팔 퍼센트 수익률인데 세전으로요.
세전으로, 그쵸?
근데 이게 어쨌든 <laughs> 만기가 길잖아요. 이거 연이율 환산하면은 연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예적금. 네.
그쵸. 보통 저희 여-, 예적금 상품들 보면 연 몇 퍼센트라고 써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연으로 환산하면 연 삼 점 칠 퍼센트가 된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뭐 제 이거 설명할 때 저는 택시 요금 예시를 좀 많이 드는데요. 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서울 택시 기본 요금이 천 원일 때가 있었어요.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까지거든요. 이천일 년에 천육백 원 됐고 이천이십삼 년에 지금 사천팔백 원인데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에서 이천일 년까지 택시 요금이 육십 퍼센트 상승입니다. 그럼 예, 이천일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이백 퍼센트 상승이거든요.
와우, 삼 년, 네.
근데 이제 이거 이렇게 보면은 되게 엄청 크게 상승한 건데 연으로 따지면은 연평균 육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조금씩 계속 올라서 오른 거고 이제 말씀하신 복리 효과로 이제 오른 거잖아요. 오른 거에 얼마 상승, 오른 거에서 얼마 상승 이런 식으로 이제 복리로다가 오른다는 거여서 어, 이렇게 막 엄청나게 큰 수익률은 좀 아니라고 봐야 돼요.
어, 그쵸. 그쵸. 그리고 여러분 사실 백 퍼센트 정도의 그 수익률이라고 하는 기사가 뭐 있다 하면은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연이율을 환산하시거나 두 번째는 투자를 안 하시는 게 맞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그, 그 제가 이거 이거는 약간 좀 팁인데 우리 금융상품 비교할 때 언제나 좀 비슷한 상품들을 좀 비교를 해봐야 되잖아요. 이십 년 이상 만기인 미국 채권들을 보면요, 그 연 오 퍼센트 넘어요. 지금 이제 연 삼 점 칠 퍼센트 정도잖아요.
네.
개인 투자용 국채는. 근데 이제 미국 회사채들 이십 년 만기 연 오 퍼센트 넘습니다. 물론 이제 회사채니까 국채보다 심리적으로 좀 그렇고 환율 생각을 해봐야 되지만 어, 약간 높은 것은 아닙니다.
그,
네.
아, 네, 지금 댓글 살짝 봐버렸는데 송대리님이 투자를 안 하는 게 맞는 건가요 하셨는데 뭐 그런 내용도 저희가 뒤에 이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국-, 국채가 보통 회사채보다는 안정성이 조금 더 높은 대신에 항상 안정성과 기대 수익률은 반비례 관계다라는 거는 아셔야 되고요.
음.
그래서 다만 회사채는 그보다 좀 위험할 수 있지만 연수익률로 봤을 땐 글적글적 오 퍼센트가 넘는 것들이 있네 하는 것은 일-, 일단 말씀드리고 싶고, 왜 저희가 이걸 계속 말씀드리면서 어, 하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 이제 긴가민가하게 말씀드리냐면 <laughs> 어, 일단 제목으로 너무 후킹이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어떤 상품인지 알고 판단하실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 상품을 홍보하는 여러 가지 수식어 중에서 절세 목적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네, 맞아요.
이게 어떻게 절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상품은 제가 볼 때는 뭐 수익률보다도 이 세금 혜택이 조금 더 이 안에서 봤을 때는 좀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노리고 만든 상품이니까 정부가 줄 수 있는 혜택 중에 가장 좋은 거는 세제 혜택이거든요.
그렇죠. 내 모든 패를 깔게. 하지만 거기는 항상 나왔던 세금 혜택이 있죠.
아, 근데 세, 낼 세금이 많은 분들한테는 세금 혜택이 진짜 좀 커요.
그렇죠.
근데 특히 이제 연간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 이상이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이거 내게 되는데 이게 과표 구간에 좀 따라 있긴 하지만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세금으로 내게 될 수도 있거든요.
과세표준 구간에 따라서.
근데 이 개인투자용 국채는 분리과세가 돼서요. 국채 매입액 이억, 이억 원까지는 소득을 따로 떼어서 십사 퍼센트 세율 적용을 합니다. 엄청 많이 깎이죠.
그쵸. 조금만 쉽게 이걸 어차피 다 설명드리기는 어려운데 보통은 이제 금융투자 소득, 급여소득, 근로소득 이런 거 말고 금융투자 소득만으로 이천만 원 넘어가면은 소금, 세금을 좀, 소, 그 세금을 좀 더 내야 되는데 이렇게 소득액이 커지면 나중에는 세금 절대 금액을 떠나서 이 소득액이 조금만 더 높아지면은 엄청 높은 과세 세율을 매겨버리는 구간으로 휙 넘어가요.
음. 맞아요.
이거 얘기할 때 제가 항상 비유하는 게 그 캐리어, 그 화물, 이, 이거 저희 재잖아요.
네.
어느 정도 넘어가면은 확 비싸지잖아요. 화물 그 비행기 탈 때. 그런 것처럼 그때 옷 막 우리 빼잖아요. <laughs> 그게 소득공제거든요. 그래서 그 옷 빼는 것처럼 소득을 조금 줄이는 게 중요해지는데 이렇게 국채를 매입한 금액, 이 절대 금액 정도를 옷 빼듯이 캐리어에서 빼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절세 효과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증여세도 얘기가 있었죠.
네, 네. 여기다가 세제 혜택이 증여세 부담 줄이는 효과도 있는데 이제 자녀 계좌로 그 증여세 공제 한도인 오천만 원으로 이십 년짜리 만기 개인 투자 국채 매입했으면요. 이십 년 뒤에 내 자녀는 일억 원 받으면서 증여세는 전혀 내지 않아도 됩니다. 원래는 일억 원 전체에 대한 증여세를 내야 되는데 세금을 안 무는 오천만 원으로 쳐주는 거거든요. 이제 국채 매입액 기준으로 좀 증여세 보기로 했으니까 정부가. 제 생각에는 이거는 중산층 가구 출신이시다 이러면 부모님한테 여쭤보는 거는 그래도 좀 저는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 같아요.
중산층의 개념이 궁금하시다면 저희가 대-, 더보기란에 예전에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댓글로 달아놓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를 들은 걸 종합을 해보면 개인 투자용 국채라는 이 상품은 좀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 고소득인, 여러모로 고소득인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는 그런 증여 얘기가 오가는 상황이거나 아니면은 좀 십 년, 이십 년 뒤에 진짜 돈 쓸 계획을 좀 차분히 차곡차곡 안정적으로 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괜찮은 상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장기적으로, 어, 투자를 하려는 분들에게 필요한데 정인님이 보시기에는 이공삼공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이걸 활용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모님과 함께 재산 계획을 세우실 때 부모님 연금하고 증여 절세용으로 보시는 거 저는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아마 뭐 제가 아까 뭐 해외 채권은 조금 더 많이 준다고 얘기했지만 그 신경 쓸 게 많아요. 사실 해외로 나가면 뭐 환율 신경 써야 되지.
음. 어, 어머니 이거 환헤지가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면 이제 이박 삼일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laughs> 맞아요. 그쵸. 세금 신경 써야 되지.
음.
그래서 부모님하고 함께 이제 재산 계획 세우실 때는 좀 예, 이거는 이런 상품이 있다라고 소개해도 그렇게 막 모자라지 않은 상품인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내가 아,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나는 심리적으로 좀 안정성을 가지고 장기 투자를 하고 싶다. 이래도 저는 좀 괜찮고, 그리고 분산 투자용 포트폴리오로 좀 괜찮습니다.
음. 음.
그리고 노후 준비 진짜 빠르게 조금씩 들어가고 싶을 때, 나는 지금 대학 입학 선물로 나에게 약간 노후 준비를 십만, 한 달에 십만 원이라도 하고 싶어. 이런 분들한테 한번 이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이제 분산 투자용 포트폴리오라 하면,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투자할 수 있는 금액 한도가 막 몇 억 이렇게 나온다고 해서 그걸 다 하시라는 게 아니라 항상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는 앞으로는 뭔가를 몰빵한다는 생각을 빼시고 내 포트폴리오, 내 이제 뭐 파우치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내 가방 안에 얘를 몇 퍼센트 비중으로 넣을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기재부가 이제 말한 멘트가 이게 있어요. 올해부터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물에 매월 오십만 원씩 적금 넣듯이 투자를 하면은 이천사십사 년부터 이십 년 뒤부터 또 이십 년간 매월 약 백만 원을 연금처럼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깔끔하게 연금을 준비하는 방법일 수 있어요.
네.
보통 연금 하면 연금 저축 펀드 뭐 등등 해가지고 회사에 맡기거나 금융회사에 맡기거나 아니면 좀 여러 가지 굴려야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담보된 수익률을 가지고 이십 년 뒤를 대비할 수 있다.
신경 안 쓰게 되는 게 제가 볼 때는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신경 안 쓰게 되는 거.
근데 뭐 십 년물, 이십 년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되게 많이 보이는데 십 년 만기, 이십 년 만기라고 그냥 보시면 돼요. 약간 이제 채권 사투리 같은 거예요.
그러네요. 제가 또 언제 또 금융을 또 이렇게 잘 알았다고 이십 년물이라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랬네요. 저 몰랐어요, 이거 예전에. 뭐 십 년물? 무슨 물? <laughs> 어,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개인 투자용 국채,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관심 굉장히 클 것 같은데, 그래서 어, 어떻게 어디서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아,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은 미래에셋 증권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해요. 이, 이게 근데 상당히 인기가 좀 높았어요. 제가 아까 뭐 증여 얘기도 했지만 그러니까 막 건물 받는 것만 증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약간 증여 받으시는 청년분들 혹은 중년분들 되게 늘어나고 있다고 해서 관심이 되게 많으셨나 봐요. 그래서 청약 첫날인 십이일 금요일에요. 일천억 원 넘는 자금이 좀 몰렸다고 해요. 그래서 십 년 만기가 영 점 육십이 대 일로 나름 인기가 높았고 이십 년 만기는 솔직히 좀 길잖아요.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경쟁률이 한 영 점 일육 대 영 점 일육 대 일 정도 됐는데, 근데 이게 이 차 청약이거든요. 일 차 청약 때는 십 년 만기 경쟁률이 일을 넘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좀 인기가 있는 상품이에요. 그 이거 투자를 하시려면 미래에셋 증권 계좌 보유하고 계셔야 하고요. 아직 다른 판매사 얘기는 좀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저희 말씀드린 거 듣고 한번 미래에셋 증권 광고들 요즘 저 지금 지나가다 많이 보이거든요. 이 개인 투자용 국채 되게 크게 걸어놓고 있고 홈페이지도 들어가 보면은 엄청 크게 별도 페이지 만들어서 홍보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왜 그럴까 했더니 미래에셋 증권에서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 저희가 지금 광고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
음.
네, 그래서 인기가 높다고 하는데 아직은 그래도 일 대일이 넘는 게 좀 특수한 케이스인 거 보니까 막 아, 정말 지금, 지금 안 사면 안 돼! 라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유월, 칠월, 팔월 이렇게 매달 이게 조금씩 물량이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실 필요 없고요. 네, 일단은 어떤 상품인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 상품을 정부, 그러니까 기재부가, 기획재정부가 주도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어떤 의도, <laughs> 맥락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맥락에서 나온 상품인가요?
아, 이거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은데 일단 이제 한 줄로 정리를 하자면 교과서입니다. 교과서. 정부의 건전한 재정 환경과 개인의 건전한 자산 형성을 위해 만들었습니다.
어, 교과서에 나오는 얘긴데요.
<laughs> 예, 왜 교과서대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냐하면요, 여러분, 정부는 사실 이제 정부는 어떻게 돈을 버냐, 그러면 아, 세금 걷잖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채권으로 자금 조달하는 게 정부 입장에서는 더 좋아요. 왜냐하면 세금은 얼마 걷힐지 물론 예측은 하지만 잘 몰라요. 그 작년처럼 삼성전자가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 세금 되게 법인세 많이 내거든요.
맞아.
이제 성적 안 좋을 때 법인세 많이 못 냈잖아요. 그러면 이제 세수 펑크 이런 얘기 나온단 말이에요.
응. 아, 아, 어.
<laughs> 근데 이제 채권으로 자금 조달을 하면 자기가 원할 때, 정부 입장에서 자기가 원할 때 원하는 만큼 팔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예측 가능한 재정 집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고, 개인은 뭐가 좋냐? 자산 형성이 좋아요. 그러니까 그 채권 얘기 계속 그 왜 나오냐면, 그러니까 제가 아까 신경 안 쓰는 게 제일 편하다 이렇게 생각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응.
국채에 투자를 하잖아요. 그럼 뭐 세금 혜택도 있고 뭐 수익률 어쩌고 저쩌고 얘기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냥 신경 안 써도 일을 걱정 없이 어쨌든 어느 정도 그게 따박따박 나오는 게 뭐 rebalancing, 포트폴리오 이런 생각 안 하고 그냥 따박따박 나오는 게 제일 그냥 장점이에요.
응.
제가 볼 때는.
맞아요.
그래서 어, 예.
여러분 맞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선진국들 보면은 개인이 금융투자, 노후준비용으로 채권 투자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 비율이 상당히 적습니다.
맞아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뭐 요거 두 개가 서로의 이제 장점이 좀 맞물리는 면이 있다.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좀 이거를 개발을 한 것 같아요, 상품을.
그쵸. 그리고 이 국채에 개인이 투자한다 그러면 두 가지의 이제 절망 시나리오를 꼭 떠올리게 돼요. 이제 나도 이제 내 안에 <laughs> 그 어린아이가 꿈틀 하면서 나라가 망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 내가 지금 십 년, 저희 지금 김하은님 말씀하신 것처럼 십 년, 이십 년 뒤에 살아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거는 모든 투자에도 여러분 <laughs> 오늘 저희가 삼성전자에 투자해도 내일 내가 삼성전자보다 내가 더 그게 확률이 높겠죠. 어쨌든 그런 건 다 있기 마련이니까 어쨌든 모든 상품은 다 이렇게 내 포트폴리오 아래서 좀 평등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어떤 전략, 어떤 목표로 그걸 사용을 하느냐에 대한 문제고 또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는 미리 파악을 하셔야 되고.
저 방금 말씀하신 거 듣고 재밌는 통계 하나가 떠올랐는데, 그, 그러니까 이십 년 후에 살아있겠죠?
네.
이 김하은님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이 금융 투자를 거의 안 하는데 한 번 하면 단기에 수익 내는 걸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장기 투자를 잘 안 하신대요.
어. 약간 뚝배기 좋아하시는 것처럼, 아, 빨리 끓는 거 좋아하시는 것처럼.
그, 예, 그리고 high risk high return 되게 좋아해가지고 약간 주식 투자를 할 때도 하이 리스크 쪽에 이제 약간 투자를 하시는 면이 있다고.
아. 그래서 저희가 빨리 이거 어렸을 때 잘 놀아야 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laughs>
저희 초년생일 때 투자를 다양하게 해보시라고 하는 게 나중에 목돈 생겼을 때 큰 투자를 그냥 막 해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투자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내 안에 여기 이게 뭐 있다니까요. 나, 나를 믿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을 잃어도 되는 돈은 없다라고 하지만 소액으로 할 수 있는 투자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최대한 국채 투자도 뭐, 뭐 물론 이게 중간에 해지했을 때는 여러 가지 혜택을 포기하고 만기 전에 이제 해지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이번 개인 투자용 국채도 어쨌든 해보고 나서 안 맞는 걸 소거법으로 제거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부자들은요, 채권에 투자하는 편이에요. 소득이 좀 높다 그러면 채권 투자 반드시 어느 정도 이상 비중으로 가져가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좀 돈이 있다 이러시면 채권을 고려해 보세요. 지금은 돈이 없지만 나는 이제 대기업 취직해가지고 앞으로 돈이 생길 거다 이러면 그때도 채권 꼭 고려해 보시고요. 꼭 우리나라 국채 아니어도 됩니다. 채권 이티에프나 회사채, 미국채, 선, 채권 선택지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전에 저희 그 구-, 근현대사의 국채 얘기 나왔던 적 있지 않나요?
어, 그거 너무 절망편인데요.
아, 그래, 그럼 그 얘기는 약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저 머릿속에 지금 한 이십 년 전 기억이 싹 올라와가지고 배웠는데, 근데 그 얘기는 패스.
아,
지금은 우리,
한국 전쟁 직후에 국채 투자가 엄청 인기였습니다, 여러분.
아, 그땐 정말 high risk high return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진짜 high risk high return 채권이죠.
하, 여기까지 얘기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채권을 꼭 직접 투자를 하는 게 아니더라도 채권이 담겨있는 채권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들 있거든요. 저는 이거, 이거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 뭐 미래에셋 자산운용 또는 뭐 케이비 자산운용 이런 자산운용사들 홈페이지에 이티에프가 마치 그 올리브영 홈페이지처럼, 물론 그렇게까지 막, 막 잘 돼 있진 않지만 어쨌든 깔-, 꽤 깔끔하게 여러 이티에프를 검색할 수 있게끔 보여주고 지금 인기 있는 이티에프 이런 것들 보여주는데 그 이티에프들 클릭해보면은 구성 종목들이나 이런 수익률이 쫙 나와요. 그래서 자산운용사 이티에프 검색창에 국채, 채권형 이런 식으로 한번 검색해보세요. 직접 내가 이게 알에스피가 어떻게 돼 있는 이티에프구나, 얘는 수익률이 어떤 거고 어디에 투자하는구나를 눈으로 보면은 훨씬 더 와닿을 거예요. 이게 언어로 얘기하는 거고 실체를 뭐 그 또한 언어이지만 그래도 어떤 것인지를 눈으로 보는 건 다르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국채, 채권 이티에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저희 두 번째 토픽으로 개인 투자용 국채 알아봤고요. 어, 뉴스에서 종종 등장을 할 텐데 볼 때마다 백팔 퍼센트 헉 이러지 말고 그런 친구나 직장 동료가 있다면 그게 말이야 연수익률로 환산하면 <laughs> 예적금과 크게 다르지 않지. 그리고 이런 사람들에게 추천한단다 라고 이제 <laughs> 이 말투보단 조금 더 담백한 말투로 꼭 말씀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두 번째 토픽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인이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든 저희 월목 함께 하면서도 이공삼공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만 다 가져와서 꼭, 꼭꼭 씹어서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요. 저희만 믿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칠월 십오일 월요일 한 주를 시작하는 뉴스토스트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오십 분 뉴스토스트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